요한계시록 2장 12절에서 17절까지 말씀을 교독합니다. 버가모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좌우에 날선 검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네가 어디에 사는지를 내가 아노니 거기는 사탄의 권좌가 있는 데라. 네가 내 이름을 굳게 잡아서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 곧 사단이 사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에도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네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거기 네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이와 같이 네게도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가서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변함없이 여러분 가운데 가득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주님께서 버가모 교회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당시 로마 제국의 그 행정구역으로서의 아시아, 지금 우리가 이제 소아시아 반도의 한 지역을 이야기하는데 그곳에서 가장 번성한 도시는 에베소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지방 수도는 어디였냐면 버가모가 이 지방의 수도였어요. 그러니까 여기 로마 총독이 거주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에베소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이 버가모 역시도 상업의 요충지였고 번성한 도시였습니다. 역사와 또 문화가 있는 도시다. 버가모에는 당시에 20만 권의 이 도서를 보관하고 있는 도서관도 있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세계에서 손가락에 꼽히는 그런 도서관이었다고 하니까 굉장한 도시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번성한 도시이니만큼 당시의 시대와 문화의 배경 속에서 어때요? 각종 우상의 신전들이 또 가득한 도시가 버가모였습니다. 총독부가 있었으니까 황제 숭배의 중심지였기도 했어요. 그 당시에 도미티안 황제가 자기를 살아있는 신으로 그렇게 숭배하게 했잖아요. 근데 거기 로마 총독부가 있으니까 이 황제 숭배의 본거지는 바로 이 아시아에서는 이 버가모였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말씀에 이 13절에 보면 네가 어디에 사는지를 내가 아노니 거기는 사탄의 권좌가 있는 데라 라고 하는 그 말이 어떤 의미인지가 이제 이해가 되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여기는 지금 이 황제 숭배의 중심지였구나. 배교의 이 중심지와도 같다 할 수가 있어요. 이 버가모 교회에게 그래서 주님께서 이제 뭐라고 이제 나타나셔서 말씀하시는가 할 때 12절에 예수님 어떻게 묘사해요? 좌우에 날선 검을 가지신 분이다. 이제 이렇게 묘사를 합니다. 예수님께서 좌우에 날선 검을 가지셨다. 이 좌우에 날선 검을 가졌다라고 하는 게 지금 어떤 의미인가라고 할 때 16절에 보니까 내가 네게 속히 가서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하는 거 보니, 아, 좌우에 날선 검을 가지셨는데 이게 지금 손에 지금 쥐고 있는 어떤 형태이기보다는 입에서 나오는 검이다 그래요. 입에서 나오는 검. 그러면 이 이제 좌우의 날선 검, 입의 검은 뭐냐라고 할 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로구나, 진리의 말씀이구나 하는 걸 우리가 이제 알 수가 있게 돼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라는 이 말씀을 너무나 잘 알고 있죠. 그러니까 좌우의 날선 검과도 같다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이 입에서 나오는 이제 이게 이제 말씀이잖아요. 근데 그것이 좌우의 날선 검보다도 예리하다. 오늘 본문에 예수님께서 내 입의 검이다, 좌우의 날선 검이다라고 하는 것은 그렇다면 다름 아니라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이야기하는 것이겠구나. 이제 우리가 그렇게 알 수가 있는 것이에요. 자, 그런데 이제 먼저는 이 버가모 교회도 주님께서 칭찬을 하십니다. 13절 보면 이제 사탄의 권좌가 있는 데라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네가 내 이름을 굳게 잡아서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 곧 사단이 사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에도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니까 버가모 교회가 칭찬받는 그런 내용이 나와요. 뭐냐면 믿음을 저버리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지금 이 버가모에서 안디바라고 하는 사람이 순교를 당했다 합니다. 성경에서는 이 이상 어떤 내용을 담아내고 있지는 않아요. 그런데 이제 전승에 따르면 안디바가 누구냐? 버가모 교회의 감독이었다고 그래요. 근데 이제 황제 숭배를 거부하는 것 때문에 어떻게 죽임을 당하냐면 이제 놋 황소가 있는데 그걸 뻘겋게 시뻘겋게 달궈 놓았다고 해요. 거기에 이제 얹어져서 이제 타 죽었다라고 하는 그렇게 순교를 당했다는 그런 전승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아니 이렇게 정말 끔찍하게 죽임을 당하면 아우 예수님 믿으면 나도 저렇게 죽겠구나 하고 믿음을 저버리기 일 수 있는데, 그런데 버가모 교회는 뭐예요? 그런 가운데에도 믿음을 저버리지 않았다. 안디바도 순교를 당할 뿐 아니라 그리고 버가모 교회도 주님을 믿는 믿음을 여전히 붙잡고 있었다. 주님께서 이것을 아신다라고 하면서 칭찬을 하세요. 자, 그런데 서머나 교회는, 우리가 어저께 보았던 서머나 교회는 이게 칭찬만 받고 책망은 듣지 않는 교회였거든요. 그런데 버가모 교회는 칭찬은 들었지만 그러나 또 책망할 것이 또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것을 말씀하여 주시죠. 뭐냐면 14절 보면 그러나 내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거기 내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왜 책망을 받는가? 발람의 교훈을 지금 지키는 자들이 있다. 15절에 이와 같이 내게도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그러니까 지금 니골라당이라고 하는 책망받을 어떤 한 집단이 있는 것인데, 근데 니골라당의 교훈이 뭔지가 정확히 또 이 이상 나오지 않아요. 그러나 14절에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라고 하는 것과 이 연결지어서 아마도 니골라당의 교훈은 발람의 교훈과도 같은 것이다. 이제 우리가 그렇게 쉽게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발람의 교훈, 니골라당의 교훈은 무엇이었느냐라고 할 때, 우리가 이제 발람이라고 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구약 성경에서 잘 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내용을 보면 아하, 니골라당의 교훈이 이런 거였겠구나. 버가모 교회가 여기에서 큰 문제를 일으켰구나라고 알 수가 있는 것이에요. 발람은 선지자다, 이제 이렇게 일컬어졌었죠. 아주 실력 있는 그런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해가지고 가나안 땅을 들어갈 때에 모압 땅을 지나갈 일이 있었어요. 지나가야만 했습니다. 통과를 해야만 했어요. 근데 모압 왕이 발락이라고 하는 모압 왕이 그거를 보고 두고 볼 수가 없었는데, 근데 이제 이스라엘이 너무나 많으니까 함부로 할 수는 없고 어떤 이제 방법을 이제 취하게 되냐면 이 발람 선지자를 데려다가 이스라엘을 저주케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발람 선지자가 아주 실력이 있으니까 저주하면 정말 이스라엘이 저주를 받고, 그러면 이제 모압 왕 발락이 우리들이 저 이스라엘을 쳐서 몰아낼 수 있을 것이다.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아주 그냥 귀한 보물들을 챙겨서 발람 선지자에게 주면서 오기만 하면 이거 다 주겠다. 이제 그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처음에 이제 발람 선지자가 하나님께 묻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가지 말라 하시죠. 그들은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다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가지 말라고 합니다. 안 가겠습니다 라고 처음에 얘기 정말 잘합니다. 그런데 이제 발락이 거기서 멈추지 않고 더 높은 사람들을 보내고 또 더 많은 보물들을 이 재물들을 함께 실어 또 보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한 번 가지 말라고 했는데 아니 뭐 두 번째 더 많이 재물을 갖다 준다 한들 뭐 하나님 가라고 하시겠어요? 당연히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제 발람이 뭐라고 그러냐면 아, 이번에도 잠깐만 내가 하나님께 여쭤보겠습니다 라고 한 번 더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발람 마음 가운데는 지금 벌써 흔들린 마음이 있는 거죠. 뭐에 흔들렸어요? 재물에 흔들렸어요. 그들이 가지고 온 보물에 흔들렸습니다. 아주 높은 사람들이 찾아오니까 으쓱한 거예요. 정말 그들이 내게 가져다 줄 것만 같은 어떤 영화, 어떤 지위, 명예 이런 것들이 눈에 아른아른 거린 거죠. 결국 그래서 발람이 이제 그들을 따라서 가잖아요. 그들을 따라서 가요. 발람의 교훈은 뭐냐? 발람이 넘어졌던 바로 이 내용들, 이 재물의 유혹과 세상의 유혹, 물질의 유혹에 그렇게 많이 흔들렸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것이 바로 발람의 교훈이겠구나. 니골라당의 교훈이겠구나. 예수님 믿어. 그래, 예수님 우리가 믿는 거지. 그런데 이 세상의 재물, 이 세상의 부귀와 명예 이런 것들을 또 쫓아가게 하는 거예요. 분명 주님께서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고 하는데, 근데 아니 괜찮아 라고 하면서 그렇게 부귀와 명예와 재물을 따라가는 세속주의 가치관을 교묘하게 교회 안으로 끌고 들어오는, 이제 그것이 바로 발람의 교훈이요 니골라당의 교훈이겠다. 또 하나를 더 살펴봐야 돼요. 이제 근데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발람을 막으세요. 막으셔서 발람이 왔지만 저주는 하지 못하고 이스라엘을 축복 세 번이나 축복만 합니다. 그러면 이제 발람도 아, 정말 이스라엘은 복받은 사람이구나 라고 하면서 그냥 돌아가야 될 텐데, 그러지 않고 어떻게 해요? 꾀를 내는 거예요. 어떤 꾀를 내느냐. 그러니까 결국 이제 어떻게 하면 이스라엘이 무너지는 것이냐면 하나님을 떠나면 무너지는 거예요. 그런 꾀를 내는 거죠. 그래서 모압 왕 발락에게 꾀를 줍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일을 이제 하게 하냐면 여자들로 하여금, 모압 여자들, 미디안 여자들로 하여금 이스라엘과 같이 음행을 하게 해요. 그리고 음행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어디로 초청을 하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우상 숭배하는 자리로 끌고 가는 거예요. 아니 뭐 너희가 너희 보고 우상 섬기라고 하는 거 아니야. 그냥 오기만 해 하면서 그 자리로 지금 불러다 놨어요. 그리고 같이 음식을 먹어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그냥 음식만 먹을 수가 있겠어요? 그 이방 그 제의에 함께 참여하면서 그렇게 바알 브올에게 절을 하게 되는, 우상에게 절하게 되는 이제 그러한 일이 있었죠. 그래서 그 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심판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임하고 24,000명이 죽임을 당한 일이 있게 됐습니다. 이게 바로 이제 발람의 사건이에요. 발람의 교훈은 뭐냐? 이 정도는 괜찮아. 하나님 믿지 말라는 거 아니야. 근데 이 정도는 괜찮아. 아니 다른 것도 좀 인정해 줘야지 뭐. 뭐 우리만 옳다고 그러는가? 라고 하는 종교 다원주의, 혼합주의의 어떤 모습을 또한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이 발람의 교훈이겠구나. 그것이 그리고 니골라당의 교훈이다 라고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이에요.
오늘날 세상의 가치관이 그렇습니다. 세상 세속주의와 물질주의에 막 휘둘려 있고, 그리고 아니 예수님 믿지 말라는 거 아니야. 근데 다른 것들도 길일 수 있어. 다른 것도 진리일 수 있어. 라고 하면서 온갖 것들로 섞고 온갖 잡동사니를 다 섞는 거예요. 종교다원주의, 포용주의 막 이런 것들로 막 섞여가지고 엉망진창으로 만들어 놓죠. 그러면서 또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은혜를 받았으니까 구원받았으니까 이제 마음대로 살아도 돼 하고 방탕하고 방종에 빠지는 것도 용인하는, 우리가 어저께 수요 저녁 기도회 때 배우기는 분명히 예수님과 우리가 연합이 되어서 거저 주님의 의로 의롭다함을 얻은 칭의를 선언받은 우리들이지만 동시에 우리가 성화의 길로 가게 됐다. 왜냐하면 머리 대신 예수님을 닮는 것이 우리가 마땅한 모습이 된 것이다 라고 하면서 우리가 거룩한 삶으로 살아가야 될 텐데, 그런데 이 율법 폐기론자들, 방종주의자들은 예수님만 믿으면 되지 뭘 그렇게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그래 하면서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엉망의 삶을 살고 그렇게 가르치는 거예요. 학자들은 또 이것이 니골라당의 교훈이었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주님께서 그 부분을 분명히 책망하시는 거예요. 어쩌면 우리들의 모습을 책망하신 것과도 같죠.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16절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가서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회개하라 말씀하세요. 그리고 주님의 입의 검으로 싸우신답니다. 지금 같은 표현으로 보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원수라고 지금 보는 거예요. 전쟁이 전쟁. 주님과 전쟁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중요한 건 핵심은 뭐냐면 이 발람의 교훈이나 니골라당의 교훈은 진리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오직 예수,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믿음, 오직 은혜라고 하는 이 복음 진리에서 벗어나서 자기가 기준이 되는 거죠. 이 정도면 괜찮아. 아니 성경이 뭐라고 하든지 간에 우리가 생각할 땐 이건 괜찮은 거야 라고 자기가 기준이 되고 세상이 기준이 돼버리면, 그러면 그것이 바로 주님께서 주님의 입의 검으로 싸우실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의 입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진리에 비춰봐서 그 진리가 아닌 걸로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가 심판을 받는 거예요. 회개할 때, 진리 안으로 돌아올 때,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된 말씀이 가르쳐 주는 것만을 우리가 받아들일 때에 그것이 바로 생명 가운데 거하는 것입니다. 흰돌을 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무죄함을 선언하여 주신다는 것이고, 그리고 누군 그러더라고요. 이게 잔치 자리에 오는 초대권과도 같다. 하나님 나라에 참여하게 되는 그런 모습을 이제 갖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우리 스스로 좀 돌아봐야 됩니다.
나는 누구를 따르는가? 어떤 기준을 따라가고 있는가? 예수님 믿는다라고 하는 그 내용은 분명히 있지만 정작 내가 따라가고 있는 것은 무언가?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말씀하시잖아요. 나를 기준 삼지 말고 이 세상의 가치관을 기준 삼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 진리만을 우리가 기준으로 삼고 그 기준에 입각해서 우리가 믿고 또 살아가는 우리의 모든 삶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